안녕하세요. 힐링마입니다. 일기예보를 보니 오늘부터 기운이 뚝 꽃샘추위가 오고 있습니다. 몇 번을 강조하고 싶은 말, 소문 좀 더 내자는 추위 말입니다. 축구 팬님의 당부 말이기도 합니다. 핫팩 추천, 여러 겹으로 입고 패딩 추천, 경량 패딩 가지고 가면 좀 더 챙겨 입어. 괜시리 나도 영시님들 추울까 걱정돼. 중간에 나올 수도 없으니 꼭 따숩게 입자. 안 그래도 비오고 기온 내려간다던데 꼭 챙겨가자. 이거 나도 말하고 싶었어. 겹겹이 껴입자. 이거 안 그래도 방금 얘기했는데 경기장 바람 불고 하면 생각보다 엄청 춥다. 저 정도면 정말 추워. 비오고 난 다음 날이면 개 춥다고 합니다. <laughs> 무조건 따숩게 입고 신나게 응원합시다. 저 힐링맘도 축구장 직관은 처음이라 노파심에 관심 백이고 암튼 축구 팬분들의 얘기를 허투루 듣지 마시고 단디 챙기도록 합시다. 우리 영웅님 행사는 날씨도 도와주는데 내일 햇볕도 아마 따스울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예절 문화 품격하면 영웅시대 트레이드 마크인데 내일 축구장으로 출발하기 전 한 번 더 꼼꼼하게 짚어보자는 의미에서 축구 팬분들의 여러 이야기를 리뷰로 엮어 보았습니다. 와, 우리 가수 영웅님 노래 선물은 과연 뭘까요? 뛰어 뛰어 이 정도만 해도 눈치채셨죠? 힐링맘 최애곡입니다. 우리 영시들은 좋지만 시축에 노래의 관전까지 우리 히어로 무척이나 분주하시겠습니다. 핵폭탄급 선물 역시 대우주스타 임영웅답습니다. 히어로는 계획이 다 있었습니다. 고마워 우리 사랑 히어로. 사월에 산타가 분명하고 상암콘 데뷔 연습이라고 여겨도 좋을 찬스. 완벽한 피지컬로 최고 멋진 시축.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영웅님 시축에 관한 동선을 알아보도록 합니다. 물론 에프씨 서울 팬님이 우리 영시들에게 자세하게 알려주시는 정보입니다. 일단 입장은 파란색 화살표 루트로 합니다. 시축은 빨간색 동그라미에 서서 화살표 방향 북쪽 골대로 찹니다. 만약 시축하고 인사한다면 보라색 루트로 돈다고 합니다. 넓게 돌면 점선까지, 짧으면 실선만 돈다고 합니다. 돌면서 인사 안하면 다시 파란 화살표 반대로 들어옵니다.
만약 공연한다면 주황색 화살표 방향으로 서쪽을 보면서 합니다. 물론 이건 일반적인 경우니까 얼마든지 변동 가능하다는 거 참고하라십니다. 이래서 서측 일 층이 명당자리였습니다. 우리 영웅님이 시축한 후 팬분들께 인사를 할 것 같습니다. 절대로 그냥 들어가실 분이 <laughs> 아니라는 거 말입니다. 좌석은 일 층에 앉으면 아, 우리 영웅님이구나 할 정도로 보이고 이 층에 앉으면 누가 영웅님이랑 체격 비슷한 사람 보고 아, 웅이라고 하면 속을 정도랍니다. 으앙. 봄 축구장은 살랑살랑 바람이랑 따뜻한 햇살만 느껴도 좋은데 우리 영웅님과 같은 공간에 있다고 생각하면 너무너무 즐거운 경험으로 우리 많이 가서 봄나들이 합시다. 아직 표 없으신 분들은 현장 구매도 가능하다고 하니 미리 가셔서 현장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가수 영웅님이 어느 쪽에서 직관을 하게 될까요? 경기 관전을 전통적인 브이아이피석에서 본다고 하면 서측 지정석 K, L 구역 맨 뒤쪽이면 실물 제일 가까이 볼 수 있는데 경호상 이유로 아마 거기 말고 스카이석에서 경기를 보지 않을까 싶다고 합니다. 암튼 팬카페도 활동하는 사람은 생각하는 것보다 추울 수 있으니 걸칠 거 잘 챙기라고 역시 당부. 축구장 밖엔 푸드트럭이 많아도 줄을 서야 하니 우리 영시들은 미리미리 챙겨서 가시면 됩니다. 캔 맥주, 페트병, 물병, 맥주병 등 뚜껑은 아마 입장 전에 다 따게 할 거라고 합니다. 병뚜껑 못 가져가게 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경기장에 집어 던지는 새끼들도 예전에 있어서 이제 그냥 안 들여보내준다고 합니다. 다음 꿀팁은 쿠팡에서 이번 시즌부터 K리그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일 층이면 우리 영웅님을 볼 수 있고 이 층이면 식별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중거리 슛 하나 터지면 그거 보는 맛 절대 못 잊을 거고 가마차기 골대 뒤에서 보면 멋짐. 서포터석 제외하고 거의 동서 지정석에 앉을 거라 참고하라고. 그 말은 북측 남측 구역도 잡으라는 말 같습니다.
다음은 응원팁. W석 서쪽은 박수 정도만 치고 응원가는 전통적으로 안 부르는 분들이 많고 축구 팬분도 서쪽 앉을 때는 그랬다고 합니다. 동쪽은 이 층에 치어리더들 있으니까 다 같이 박수 치면 된다고 합니다. 힐링맘 동측 이석인데 우리 영웅님은 면봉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콘서트장에서 익숙한 터라 뭐 별 신경은 안 씁니다. 전광판도 크게 있으니까요. 그리고 북측에서 응원가 부르는 거 보면 잘못 따라 부를 거니까 박수만 잘 쳐도 된다고 <laughs> 합니다. 경기장 좌석 배치도 놓고 봤을 때 동쪽 신한카드 지정석 웃 부분이 이 층이라고 하고 딱 힐링맘 자리입니다. 다음은 웅겔에서 담아온 댓글들입니다. 서포터들 반팔 유니폼 입고 응원하는데 옆에서 롱패딩 입고 앉아있을 용기가 없다고 하심. 안 그래도 우리 영웅님 팬들 늑다리라고 무시하는 경향 있는데 비오고 다음날 십 도 사월 초 날씨에 두 시간 추위 견디려면 기모까지 입고 가야 함. 특히 우리같이 연식 있는 무르익은 여성 영시님들 잘 알아들으셨죠? 옷 신경 안 쓰고 벌벌 떨다 춥다고 중간에 <laughs> 나오시면 절대 매너가 아니고 안 되는 거 끝까지 영웅시대 매너를 지키며 직관하고 나옵시다. 다음은 축구 팬분과 주고받은 댓글 내용입니다. 그리고 치어리더는 어느 구역에 있어? 정말 잼나겠다. 에프씨 서울 팬분들이 올려놓은 응원가 유튜브에서 연습하고 있어. 열심히 응원할게. 그리고 축구 팬들 잔치에 영시 모두들 객이라는 마음으로 최대한 피해가지 않도록 노력하고 있어. 우리가 지키고 또 조심해야 할 것 있으면 알려줘. 서울 에프씨에 민감하다는 것도 알고 있기에 디 십팔 열 십사 뭐 이런 자리면 치어리더 응원 단상이 코앞이지. 감사 감사. 치어리더는 생각 못했는데 정말 신나겠네. 우리 영웅님 사인 유니폼 있는 샵 위치가 어디임? 서쪽 끝에 있는데 토요일 이 매장에서 영웅님 노래 하루종일 틀어준대. 진짜 따스운 겉옷 필수. 비온 후 십 도 내외 두 시간 경기. 역시 추위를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낮 최고도 십오 도밖에 안되고 저녁에 마치는 경기. 으슬으슬한 전형적인 봄. 특유한 한기 발도 시려울 수 있다고 합니다. 축구장에서 제일 시려운 곳이 발목이라고 하니 양말은 긴 거로 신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서울에프씨 응원가 정도는 한 번쯤 들어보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링크 걸어 놓을 테니 들어보세요. 이상은 힐링맘이었습니다. 내일 상암에서 반갑게 만나요. 건행.
Mm, another summer day has come and gone away, and Paris alone, but I wanna go home. Mm, oh. Maybe surrounded by a million people, I still feel all alone. Just wanna go home. Oh, I miss you, you know. Feel all alone, just wanna go home. Mm, another summer day has come and gone away, and Paris alone, but I wanna go home. Mm, oh. Maybe surrounded by a million people, I still feel all alone. Just wanna go home.